전 세계 국가들의 총 부채가 삼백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지구 전체가 일 년 동안 만들어내는 모든 가치의 세 배가 넘는 빚이죠. 미국만 해도 삼십육조 달러, 중국은 십팔조 달러 이상의 빚을 지고 있는데 정작 이 돈을 빌려준 사람이 누군지 아무도 명확하게 설명하지 못합니다. 모든 나라가 빚더미에 앉아 있다면 대체 누가 채권자란 말입니까? 이 질문의 답 속에는 현대 경제 시스템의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거든요. 오늘은 이 거대한 부채 순환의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빚이라는 개념 자체는 사실 인류 역사만큼이나 오래됐어요. 고대 사회에서 이웃에게 봄에 곡식 한 자루를 빌려주고 가을에 조금 더 받아내는 것, 그게 바로 빚의 시작이었죠. 복잡한 계약서도 없고 이자율도 없었지만 신뢰라는 단 하나의 원칙만으로 작동했습니다. 인간은 수천 년 동안 간단한 진리를 이해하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데 나중에야 갚을 수 있다면 미래에서 빌려오면 된다는 거죠. 시간이 흐르면서 이 단순한 개인 간 거래는 국가 단위의 시스템으로 진화했습니다. 천육백 년대 영국의 찰스 이 세는 네덜란드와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국고가 텅 비어 있었고 귀족들은 돈을 빌려주길 거부했거든요. 그래서 정부는 새로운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시민들에게 빚의 조각을 판 거예요. 돈을 내면 이자와 함께 갚겠다는 약속을 문서로 준 건데 이게 바로 국채의 탄생이었죠. 이 단순한 아이디어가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 국가는 세금을 올리거나 국고를 탕진하지 않고도 엄청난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됐거든요. 이십 세기 들어서 국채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은 각국 정부가 전례 없는 규모로 돈을 빌리게 만들었고 전쟁이 끝난 뒤에는 재건을 위해 더 많은 빚을 냈죠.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우즈 협정은 미국 달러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중심에 놓았습니다. 각국 통화는 달러에 묶였고 달러는 금에 연동됐어요. 하지만 금은 한정돼 있었고 경제는 계속 성장해야 했습니다. 미국이 지출을 늘리면서 시중에 풀린 달러를 뒷받침할 금이 부족해졌고 결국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이 금태환을 중단하면서 금본위제는 끝이 났죠. 그 순간부터 돈은 우리가 지금 명목화폐라고 부르는 것이 됐습니다. 금이나 어떤 실물 자산도 뒷받침하지 않고 오직 정부의 선언만으로 가치를 인정받는 화폐죠. 정부는 이제 원하는 만큼 돈을 찍어낼 수 있게 됐고 이게 무한정 빌릴 수 있는 레시피처럼 들린다면 실제로 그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전 세계 부채는 폭발적으로 증가했거든요. 각국 정부는 전쟁 때만 빌리는 게 아니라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데도 빚을 쓸 수 있다는 걸 깨달았고, 그래서 학교를 짓고 도로를 수리하고 불황에서 경제를 끌어올리기 위해 계속 빌렸습니다. 빚은 진보의 엔진이 됐습니다. 선진국이든 개발도상국이든 마찬가지였죠. 시간이 지나면서 빚은 최후의 수단이 아니라 일상이 됐고, 오늘날 빚은 모든 게 건설되는 방식이자 위기를 관리하는 방법이며 약속을 지키는 수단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삼백조 달러가 넘는 전 세계 부채 산더미인 거죠. 이게 얼마나 큰 규모인지 감이 안 오시죠? 백만 달러짜리 지폐를 쌓으면 백 미터 높이, 그러니까 삼십 층 건물만 합니다. 십억 달러면 백 킬로미터로 지구 대기권에 닿을 정도고요. 하지만 삼백조 달러는 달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거리를 쉰 번 반복할 수 있는 높이입니다. 그럼 모든 나라가 빌리고 있다면 대체 누구한테 빌리는 걸까요? 다들 빚을 지고 있다면 누가 돈을 받는 겁니까? 국가 부채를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거대하고 강력한 그림자 같은 존재가 모든 돈을 쥐고 조종하고 있다고 상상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현대의 부채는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거든요. 원을 그리며 순환하죠. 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빚을 진 나라, 미국을 들여다봅시다. 누가 그렇게 많은 돈을 빌려줄 수 있을까 궁금하시겠지만 놀랍게도 그 빚의 약 칠십 퍼센트는 실제로 미국인들 자신에게 진 겁니다. 미국이 자기 자신한테 돈을 빌리는 거예요. 어떻게 작동하냐면 이렇습니다. 정부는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리고 이자와 함께 갚겠다고 약속하죠. 은행에서 대출받는 것과 똑같은 방식입니다. 그럼 누가 이 국채를 살까요? 바로 여러분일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이 은행에 돈을 맡기면 그 돈은 금고에 그냥 놔두지 않아요. 은행은 그 돈을 굴려서 불리려고 하고 일부 이자를 당신에게 돌려주죠. 어떻게 굴리냐고요? 대출해주고 투자하고 물론 국채를 사는 겁니다. 현재 미국의 상업은행들은 약 일조 팔천억 달러어치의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건 브라질이나 캐나다의 전체 지디피의 세 배에 달하는 금액이거든요. 국채가 이렇게 인기 있는 투자처인 이유는 여윳돈에 이자를 붙이는 가장 안전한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처럼 매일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죠. 물론 정부는 경제관리를 위해 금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엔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를 넘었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회복기엔 지출을 장려하기 위해 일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어요. 하지만 국채를 사는 순간 금리는 만기까지 고정되니까 정부가 나중에 뭘 하든 당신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십 년 만기 미국 국채를 사면 매년 사 점 오 퍼센트의 고정 이자를 받는데 리스크가 거의 제로인 걸 생각하면 꽤 괜찮은 수익이죠. 그래서 국채를 사는 건 은행만이 아닙니다. 큰 돈을 보유한 곳이라면 다 똑같이 하거든요.
연금 펀드, 보험회사, 투자회사들이 모두 국채를 사서 이자를 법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연금 펀드는 전체 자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국채에 투자했고 보험회사는 이 비율이 더 높아서 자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국채에 넣었어요. 리스크를 낮게 유지하면서 안정적으로 불리는 방법으로 쓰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일종의 숨겨진 네트워크가 만들어지는데 사람들의 저축이 정부의 대출 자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자기 자신한테 빌린다는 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냥 돈이 쓰이지 않고 놀고 있는 곳에서 필요해서 쓰이는 곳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정부가 빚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면 그 돈은 바로 대출자들의 손으로 돌아가고 그러면 그들한테 여윳돈이 더 생깁니다. 그럼 뭘 할까요? 국채를 더 사서 이자를 더 법니다. 이게 일종의 자기 강화 루프가 되는 거죠. 돈이 같은 시스템 안에서 대출자에서 차용자로, 다시 대출자로, 또 다시 차용자로 계속 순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루프는 나라 사이에서도 똑같이 존재합니다. 미국 부채의 약 삼십 퍼센트는 해외에서 보유하고 있는데 미국 은행이나 연금 펀드처럼 외국 정부와 은행들도 여윳돈을 미국 국채에 넣거든요. 같은 논리로 우리가 빌릴 때 돈이 들어오고 갚을 때 나가고 또 반복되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미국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나라가 빌리고 모든 나라가 빌려주고 있어요. 일본의 저축은 네덜란드의 대출이 되고 네덜란드의 저축은 브라질의 대출이 되고 브라질의 저축은 다시 미국 국채로 흘러 들어갑니다. 세계의 부채는 단순히 터지기를 기다리는 미지급 청구서 더미가 아닙니다. 돈이 저축자에서 차용자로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루프로 흐르는 상호 연결된 원형 시스템에 가까워요. 정부는 빌리고 투자자는 빌려주고 이자 지급이 사이클을 계속 돌립니다. 그 돈의 일부는 국경을 넘지만 대부분은 시스템을 절대 떠나지 않죠. 그냥 형태와 손을 바꿔가며 계속 움직일 뿐입니다. 그럼 정부가 계속 빌려서 다 써버리면 나중에 어떻게 빚을 갚을까요? 간단합니다. 새 빚을 내서 옛날 빚을 갚는 거예요. 무책임하게 들릴 수 있고 실제로 좀 그렇긴 한데 이게 사실 지금 글로벌 경제가 작동하는 기초입니다. 왜 이 시스템이 계속 돌아가는 걸까요? 왜 세계는 그냥 빌리는 걸 멈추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제 우리 경제부터 정치까지 모든 게 빚을 중심으로 만들어졌거든요. 불편한 진실은 빚이 성장을 촉진한다는 겁니다. 정부가 빌려서 쓰면 돈이 경제로 순환하고 기업은 더 많이 벌고 노동자는 임금을 받아서 더 많이 쓰죠. 이게 경제를 확장시키는 피드백 루프가 돼서 모두가 더 나아지는 겁니다. 중국은 전체 정부 지출의 십구 퍼센트가 빚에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쓰는 돈 오 위안 중 일 위안은 빌린 거예요. 미국은 이 비율이 더 높아서 약 사 달러 중 일 달러가 빚입니다. 이건 교육과 복지를 합친 것과 같은 금액이거든요. 만약 정부가 갑자기 빌리는 걸 멈추면 지출을 줄여야 하고 돈이 경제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기업은 덜 벌고 노동자는 일자리를 잃고 그래서 지출을 멈추죠. 경제를 성장시키던 바로 그 루프가 거꾸로 돌면서 모두를 더 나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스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져서 그리스 국채 사는 걸 갑자기 멈췄어요. 너무 위험해 보였거든요. 그리스는 돈을 빌릴 수 없게 됐고 곧 쓸 돈이 떨어졌습니다. 공무원 네 명 중 한 명이 해고됐고 임금은 삼십 퍼센트 떨어졌고 몇 년에 걸쳐 지디피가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쪼그라들었어요. 정치인들은 이걸 알고 국민들도 압니다. 모두가 정부가 계속 써서 경제가 계속 성장하길 원하죠. 그래서 긴축을 약속하는 사람은 선거에서 이기지 못합니다. 지출은 계속되고 빌리는 건 불가피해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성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때로는 생존의 문제거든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같은 경제 위기가 터지면 사람들이 소비를 멈추고 경제가 셧다운됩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정부가 개입해서 사람들이 하지 않으려는 지출을 대신 커버하는 거예요. 위기 상황에서 사람들이 세금을 안 내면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정부는 단 일 년에 무려 삼조 팔천억 달러를 빌렸는데 이건 전체 경제의 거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이었죠. 중국도 유럽도 다른 모든 경제도 똑같이 했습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던 거예요. 이제 기억하세요. 돈을 빌리면 미래에 갚아야 합니다. 만약 정부가 이미 경제를 돌리기 위해 걷는 돈을 다 쓰고 있다면 옛날 빚을 갚을 돈은 어디서 나올까요? 답은 간단해요. 빌렸던 걸 갚기 위해 또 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빚은 시스템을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독일이나 스위스 같은 부유한 나라에서는 이게 큰 문제로 여겨지지 않아요. 그들의 국채는 안전하다고 간주되니까 낮은 금리로 계속 빌릴 수 있고 빚을 순환시키기가 쉽죠. 하지만 개발도상국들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더 높은 차입 비용 때문에 갈아타기를 할 때마다 더 비싸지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빚이 자기 자신을 먹어치우기 시작합니다. 스리랑카나 파키스탄 같은 나라들은 부채 함정에 빠져서 과거 대출의 이자를 갚기 위해 계속 빌려야만 하는 상황에 처했죠. 그래서 미국에서 사람들이 왜 그냥 빌리는 걸 멈출 수 없냐고 물으면 진실은 우리가 멈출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를 짓누르는 바로 그 빚이 실제로는 전체 경제가 세워진 기둥이거든요. 이건 불편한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로 이게 영원히 계속될 수 있을까요? 사이클이 아무리 부드러워 보여도 표면 아래에는 리스크가 쌓이고 있거든요.
정부가 말하길 꺼리고 아무도 정말 직면하고 싶어 하지 않는 리스크들이요. 정부가 계속 빌리면서 빚이 늘어나고 이자 지급도 늘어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예산의 더 크고 더 큰 부분이 옛날 대출을 갚는 데 가고 새 학교나 병원이나 인프라에 펀딩하는 데는 안 가는 거죠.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게 이제는 정상으로 여겨지는데 몇십 년 전이었으면 재앙적이었을 겁니다. 빌리는 게 싸고 대출자들이 자신감이 있을 땐 이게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들어오면 모든 게 바뀌죠. 투자자들이 빌려주길 원치 않으면 차입 비용이 갑자기 치솟습니다. 정부가 이걸 다루려고 시도하는 한 가지 방법은 돈을 더 찍어내는 거예요. 쉬운 해결책처럼 들리지만 큰 단점이 있습니다. 더 많은 돈이 시스템에 들어가면 각 단위의 가치가 줄어들고 결과는 인플레이션입니다. 물가는 오르고 저축은 쪼그라들고 사람들은 더 가난해진 기분을 느끼죠. 극단적인 경우엔 통제 불능으로 나선형을 그립니다. 이천십 년대 후반 베네수엘라에서 정부가 빚을 커버하려고 돈을 너무 많이 찍어댔더니 상품 가격이 몇 주마다 두 배로 뛰었거든요. 예전에 십 볼리바였던 빵 한 덩어리가 갑자기 수백만 볼리바르가 됐습니다. 화폐는 거의 가치가 없어졌고 평범한 사람들은 평생 모은 저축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는 걸 목격했어요. 대부분 나라가 이렇게 극단적인 케이스를 직면하진 않지만 적당한 인플레이션도 자국 화폐의 가치를 떨어뜨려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많은 개발도상국들에게는 리스크가 더 큽니다. 그들은 종종 안전장치로 미국 달러 같은 외국 통화로 빌리거든요. 그러니까 자국 화폐가 약해지면 빚을 갚는 게 갑자기 현지 기준으로 더 비싸지는 겁니다. 그 부담이 커지면 대출자들은 그 나라가 갚을 능력이 있는지 의심하기 시작하고 분위기가 바뀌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아요. 갑자기 투자자들이 리스크를 보상하기 위해 더 높은 금리를 요구합니다. 정부가 충분히 빌릴 수 없게 되면 옛날 빚을 어떻게 갚을까요? 지출을 줄입니까? 세금을 올립니까? 돈을 더 찍어냅니까? 이 선택지 중 어느 것도 쉽지 않고 모두 심각한 결과가 따릅니다. 그리고 그걸 실행한다 해도 결국 충분한 돈을 벌 거라는 보장이 없어요. 만약 나라가 돈을 찾을 수 없고 청구서가 한꺼번에 만기가 되면 그 나라는 선택권이 없어집니다. 그때가 채무 불이행을 하는 시점이죠. 디폴트는 나라가 그냥 우리 못 갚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Mortgage payment를 놓친 것의 국가 버전인데 다만 리스크에 처한 게 집 하나가 아니라 전체 경제라는 거죠.
최악은 정부가 빌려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채무 불이행한 사람한테는 아무도 빌려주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시스템이 취약해지고 빚에 의존하게 되면 사람들은 진짜 실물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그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금에 기록적인 금액이 흘러들어가고 있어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금은 올해만 거의 이십팔 퍼센트 올랐고 달러는 거의 구 퍼센트 떨어져서 삼 년 만에 최저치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은은 삼십 년 만에 최고가를 찍었고요. 심지어 세계 최대 은행들도 이제 대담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금이 이천이십 년 중반까지 사천 달러에 도달할 거라고 보고 골드만삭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빚의 시대가 끝나갈 때 사람들은 무엇이 진짜 가치를 지니는지 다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천 년 동안 인류가 믿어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바로 금입니다. 약속은 깨질 수 있고 화폐는 가치를 잃을 수 있지만 금은 남거든요. 이게 바로 지금 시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